네, bigmama.
네, 뛰어난 가창력이 돋보이는 여성 사인조 그룹 빅마마는요, 꾸준한 라이브 공연과 여성의 삶을 노래하는 서정적인 가사로 작품성과 대중성 모두를 인정받았습니다. 네, 박명수 씨가 대리 수상을 지금 하고 있는데 다소 좀 불안합니다. 갖다 줄 수 있을지 이 사람이. 네, 김종국 씨 대리 수상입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지금 채널을 돌리신 분들은 아, 박명수 씨가 <laughs> 새로운 앨범으로 수상을 하셨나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으나 대리 수상이십니다.
놀라실 수 있어요. 자, 빅마마 여러분들도 함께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어, 우리 빅마마부터 예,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사실 저희 빅마마는 방송 출연이 그렇게 잦지 않아서 굉장히 너무 민망할 정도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음악을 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는 선배님들과 동료분들이 계신데 이제 뭐, <laughs> 뭐 이제 조금 아장아장 걷기 시작, 시작한 빅마마를 선택해 주신 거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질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이 상이 부끄럽지 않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김종국 씨 대리 수상인데 박명수 씨, 예. 무엇보다도 박명수 씨도 음반을 냈었었는데 이런 상을 가지면 뭐 본인 욕심이 좀 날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떠세요?
글쎄, 뭐, 특별히 욕심은 없어요. 예.
네.
상을 받았기 때문에 욕심은 없고.
예, 예, 예. 근데 너무 빨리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박명수 씨는 뭐, 그죠?
저는 노래 뭐, 한 곡 이 주면 빼는데, 가수들은 뭐, 한 이 년 걸리기도 하고, 이렇게 말이 이 년이 다 펑펑 놀아요.
예, 예, 예. 음.
예.
네.
직접 제작하는 거 한 두 달이면 하는데,
아니, 뒤에들 계신데 펑펑 놀아요가 뭐예요? 오늘, 오늘 축하의 마, 무대에 와서 펑펑 놀아요가.
아, 미안, 미안합니다. 다른 뜻은 없었어요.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박명수 씨, 뭐, 김종국 씨를 대신해서 어, 상을 받았습니다. 김종국 씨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예. 아, 참, 그리고 빅마마 여러분들도 경사가 있습니다. 아, 삼월 말에 신연아 씨가 백년 가약을 맺으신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예. 잠깐 뭐, 사랑하는 그분께 한마디 하세요. 예.
아니, 어차피 한국말로도 못 알아들어서요.
아, 캐나다 분이시죠?
<laughs>
맞죠? 예. 아, 예, 프랑스, 아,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아무튼 <clears throat> 저의 늘 든든한 후원자 제 예비 신랑 알렉산드르 보스키한테 고맙고요. <laughs>
그럼 뭐 프랑스 말로라도 뭐 짧게 한 말씀, 예.
지금 아, 아, je pense que tu sais bien que je te remercie toute la vie. Je t'aime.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좀 이따 저녁 때 만나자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예. 다시 한번 네 분께 축하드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빅마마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김종국 씨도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